주십시오. 오늘 기자회견 순서는 이렇게 할까 싶습니다. 먼저 여론조사 결과를 같이 한번 이렇게 읽어보고요. 그리고 읽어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을 제가 읽는 걸로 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마무리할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난달에 추진했던 성남 1공단 관련 지역 여론조사를 성남시 중원구에 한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이 사안의 성격상 수정구, 중원구 같이 해야 되는데 이럴까 저럴까 하다가 제가 출마한 지역이 성남시 중원구다 보니까 중원구를 중심으로 이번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다 같이 여론조사 결과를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나서 저 기자회견 읽고 그다음에 여러분들 기자분들의 질의응답을 서로 받는 방식으로 오늘 진행했으면 합니다. 그럼 먼저 중원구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여론조사 결과 보고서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이번 조사는 성남시 중원구 1000명을 상대로 지난 29일부터 30일 양일간에 걸쳐서 진행하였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3페이지 보시면 남녀와 각 연령 대비 그 다음에 해당 지역별로 조사된 내용이 분석이 되어 있고요. 질문 모두는 4개 항목에 대한 질문을 했고 그 다음에 3가지 항목으로 본인의 나이라든가 사는 곳이라든가 현재 어느 당을 지지하고 있느냐 3개 항목에서 모두 7개 항에 대해서 질문하였습니다. 먼저 성남 1공단 민간 개발 방식에 대한 설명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성남 1공단 개발과 관련하여 공단 부지의 3분의 1은 공원으로 기부하고 상업시설 등으로 총 공사비 7,500억, 일자리 창출 7,000여 명을 목표로 한 성남 1공단 민간개발 방식에 대해 선생님께서는 찬성하십니까? 아니면 반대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67%의 지지가 나온 것 같습니다. 쭉 표 있는 걸 함께 보시면 여기서 특이하게 살펴볼 점은 연령으로 보면 50대, 60대가 비교적 72%, 75%의 72% 지지가 나왔고요. 선거구별로는 성남동, 하대원동이 비교적 표가 좀 나와 있습니다. 지지정당으로 보면 통합진보당 78.6%가 제일 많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민주통합당, 한나라당 순서로 67%에서 78% 사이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안 들려? 여기 들리십니까?
예, 들려요.
네. 그 다음에 성남 1공단 전면 공원화 사업을 조사해 봤더니만 우리 상식에서는 앞에 민간개발 찬성하는 사람들은 공원화에 대해서는 반대할 거로 예상했는데 실제 성남 1공단 공원화 사업에 대한 설명에서 보니까 찬성하는 사람이 오히려 50%가 되고 반대하는 사람이 40%에 불과해서 전체적으로 성남 1공단의 공원화 사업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지지를 하고 있지 않느냐 하는 판단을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거의 비슷비슷한 수치를 보이고 있고요. 지지정당을 중심으로 보면은 역시 통합진보당이 60%로 가장 많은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다음 9페이지 공약 변경 시 민주노동당의 동의 여부를 묻는 질문을 했습니다. 성남 1공단 전면 공원화 공약은 지난 6.2 지방선거 당시 민주당 시장 후보와 민주노동당 시장 후보 간의 합의사항이었습니다. 공약을 변경하려면 민주노동당의 동의를 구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1. 민주노동당의 동의가 있어야 변경할 수 있다는 의견. 2. 민주노동당과 상관없이 결정하면 된다는 의견. 3. 모르겠다 의견을 했는데 26%가 동의를 구해달라는 요구가 있었고 상관없이 결정하라는 의견이 42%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 구체적인 자세한 그 분석을 보면 10페이지입니다. 민주노동당의 동의를 구하는 쪽에 남자는 대개 상관없이 결정하자는 의견이 많았고 연령에서 보면 19세, 20대, 30대가 거의 비슷한 의견을 냈어요. 그러니까 젊은 층에서 통합진보당 견해에 많은 동의가 있는 것 같고요. 지지정당을 살펴보면 확실히 통합진보당을 지지하는 쪽에서는 동의를 구하는 쪽이 55% 더 많고 통합진보당을 지지하는 사람에서도 20% 정도는 상관없이 해도 되지 않겠냐 의견을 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에 대한 제가 지난 21일 날 성남 1공단 기자회견 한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냐 물었더니만 생각보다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알고 있다가 13%, 들어본 적이 있다가 25%인데 아마 문항의 성격상 좀 더 들은 걸로 아마 수치를 더 준 것 같기도 하고, 또 이번 여론조사의 목적이 김재갑 예비 후보가 정책 여론조사를 하기 위해서 했다는 말이 있어서 그랬지 않나 싶고요. 또 여러 여기 계신 기자분들께서 여론을 많이 노출해 주신 덕에 의외로 많은 성남분들이 지역 언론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지 않나, 많이 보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자신에게는 생각보다 많은 이제 알고 있는 이 기자회견이 많이 알고 있다는 내용이 나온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지정당을 살펴봤는데요. 지지정당은 한나라당이 26%고 저희 민주통합당이 33%, 통합진보당이 5.5%의 지지 성향을 보였습니다. 이상으로 대체적인 중원구 여론조사를 결과를 대략 살펴보면 민간개발 방식이 67%의 지지를 받고 있는 것 같고, 공원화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여전히 한 50% 가까운 분들이 공원화에 대한 찬성하고 오히려 반대가 40% 있는 걸 보면 공원화에 대한 우리 주민들의 요구도 상당히 높다 하는 것을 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민주노동당과의 그 공약의 그 변경 문제에 대해서는 역시 찬성하는 사람들이 민간개발에 찬성하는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당연히 민주당의 동의가 좀 없다 하더라도 추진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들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론조사 결과에 대한 뭐 의견 좀 있으면 받고 그 다음에 기자회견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론조사 결과 분석에 대해서 뭐 좀 의견이 있으시면.
중원구만 하는 거야?
1000샘플이잖아요.
예.
실질적으로 그 1000샘플일 경우에 그 전화가 총 성공률이라고 할까?
예.
그런 부분들은 안 나와 있네.
제가 그냥 여론조사 기관에서 제가 물어는 봤어요. 물어는 봤는데 정확하게 내가 몇 프로를 받았냐는 물어보지 않았는데 첫날 끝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음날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 여론조사가 상대적으로 힘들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렇게만 들었어요. 제가 구체적으로 총 응답률이 몇 프로다를 묻지 못했습니다. 제가 그건 뭐 팩트니까 물어서 제가 알려는 드리겠습니다.
왜 안 해?
신고 안 하고.
여론조사에 대한 내용이 또 질문
왜 못하는 거야?
아, 여기서 이제 놓아야지.
없으시면 기자회견 낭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어떻게 2층 하면.
질문해도 됩니까?
예, 예.
그 성남 1공단 민간개발 사업을 통해 가지고 그 성호시장 재개발 관련까지, 그 성호시장 재개발 같은 경우는 지금 공영개발 쪽으로 지금 시에서는 추진하는 걸로 지금 용역 의뢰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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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은 성호시장 재개발에 대한 부분도 민간 재개발 개발 방식 사업을 갖다가 지금 김재갑 후보 예비 후보께서는 요구를 하시고 계시는 건가요?
예정하고는 있지는 않아요. 제가 성호시장도 100% 민간 개발해야 된다는 생각은 현재는 없어요.
아, 예.
예, 현재는 없고, 성호시장을 제가 이제 이 성호시장 개발 문제 때문에는 현장을 여러 번 가봤어요. 성호시장은 뭐 거의 60년대 수준인 것 같고요. 뭐 좀 특히 비가 왔을 때라든가 지금 현재 환경이 너무너무 안 좋아가지고 성호시장 문제에 대해서는 또 소유지도 민간과 또 시유지가 따로 섞여 있고 그래서 좀 복잡해서 또 성남시가 현재 가지고 있는 계획으로만 보면 재래시장을 보호하기 위해서 1층은 상가로 하고 2층은 공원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상당히 여기 민간 개발 방식보다 지금 성남 1공단 문제는 훨씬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너무 어려워서 복잡해서 제가 바로 공약으로 안을 내지 못하고 성호시장 문제에 대해서는 계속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여론조사를 할 때요. 중원구민도 있었지만 어차피 소재지가 수정구라는 점에서도 수정구도 조금 한 번 더 해보셨으면은 하실 때 좀 더 좋았을 걸 하는 그런 생각, 아쉬움이 좀 있는데
예. 예. <laughs> 저도 이 1공단 문제의 특성상 수정구 중원구를 같이 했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하다가 이 사람이 그냥 그때 판단을 하나 잘못해가지고 그냥 중원구만 했어요. 근데 추정하건대 좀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추정하건대.
중원구 출마한 사람이 수정 가서 왜 하냐?
정확한 데이터가 필요한 시간.
그러니까 성남 1공단 문제는 성남시 본시가지 수정 중원을 다 공동으로 했어야 된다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후보라는 것 때문에 순간 판단에 좀 놓친 것 같아요. 자, 예.
그리고 지금 여기 나온 내용에서 보면 이제 질문 방식이요.
예. 예.
그 뭐 성남 1공단에 대한 민간 방식에 대해서는 뭐 투자 비용이 뭐 공사비가 얼마가 들고 일자리 창출 얼마가 된다라고 하는 어떤 확정적인 어떤 답이 말 그대로 <clears throat> 이만한 좋은 효과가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 듣기에도 이쪽에서는 시에서 5천억 이상의 돈이 투자가 돼야 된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이게 질문이 한쪽은 많은 이익을 얻는다, 이쪽은 시에서 부담이 많이 간다라는 어떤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어떻게 좀 유도했다라는 느낌이 좀 들기도 하는데, 어떻게 질문을 조금 어떻게 형평을 갖춰가지고 하는 게 낫지 않았겠나 싶은 생각도 들거든요.
조금 편향돼 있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점에 대해서는 성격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제대로 하려면 이제 1공단의 좋은 점과 그다음에 그 공원화 사업의 삶의 질 개선이라는 목적, 또 공원이 가지는 목적은 이미 이제 개념이 돼 있는 반면에 민간 개발은 목적이 좀 애매하잖아요.
장점.
개발 주체가는 문제에서. 그래서 이걸 대비해서 문제를 잘라니까 문항이 너무 복잡해가지고요. 설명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성남 1공단 문제는 개발할 쪽 의견을 가지고 하고, 또 전면 공원화는 전면 공원화라는 개념이 주어지는 이제 좋은 의미가 있잖아요. 근데 그것은 불가피하게 우리가 사유지를 사야 되는 현실감이 있으니까 좀 재정 비용이 좀 추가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하는 내용을 실었어요. 문항 작업하기 너무 어려워가지고 또 결과도 보니까 민간 개발도 찬성하고 공원화도 찬성하는 그런 두 개가 상충하는 여론조사 결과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건 문항 작업하기 너무 어려워서 몇 차례 검토를 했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정도의 차선으로 했습니다.
네, 성남신문 허진구입니다.
예.
2항에 보면 전면 공원화 사업에 질의한 내용이 있는데, 민간 개발 대신 시민들의 삶의 질 개선을 위해 전면 공원화를 추진하려고 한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 성남 본시가지에는 대원공원을 비롯해서 바로 인근에 희망대공원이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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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남한산성 줄설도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성남 제1공단 개발을 해서 삶의 질이라고 하는데 삶의 질이 도대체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개선을 기대를 하고 있는지 좀 추정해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성남시 지난번에 시장 선거할 때 많이들 공약으로 또 정책으로 또 성남 1공단 전면 공원화 사업은 2006년도 이후로 거의 한 5, 6년간에 걸쳐서 꾸준하게 제기됐던 이 성남의 이 밀집된 도시 환경에 걸어서 갈 수 있는 좀 공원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요구가 공원화 사업의 공약으로 채택되어서 진행해 왔다고 보고 저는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직접 알아보지는 못했어요. 여기 이제 5천억에 대한 수치가 궁금할 수도 있는데요. 그건 어디서 딱 개량화 이게 전면 공원화에서 어떤 사업 계획서를 지금 어디가 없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그래서 제가 어떻게 추정을 했냐면은 이 앞전에 원 시행자가 새성남 그 프로젝트인가 그 하는 분들이 현재 지금 두 번째 회사로 좀 옮겨갔잖아요. 시행사가. 이 두 번째 시행사가 첫 번째 시행사한테 부지 플러스 사업권을 4,150억에 산 걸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지 값이 4,150억이니까 이제 공원화 하려면은 이제 또 뭘 좀 해야 되잖아요. 나무도 심고 조경도 해야 되고. 그래서 그냥 추정해서 그냥 5천억을 했지 5천억에 대한 딱 근거는 못 찾아냈고요. 그 다음에 민간 개발에 나와 있는 7,500억과 일자리 7,000개는 제가 이 건 관련해서 해당 시행사로부터 이 건에 대해서 본인들의 사업 계획서는 뭐냐 해서 물어서 받았어요. 그 자료에 의하니까 공사비 7,500억에 3,500억 정도가 지역의 하청업체에 뿌려지고 <coughs> 자기들이 추정하건대 상업시설, 호텔도 일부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상업시설에 1.5평당 1인이 서비스 업체에서는 고용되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추정해서 7,000명 이렇게 관련 자료는 제가 받아서 이 질문을 했습니다. 그 시행사에 제기한 그 자료에 대한 어떤 검증, 검토는 제가 못했습니다. 예.
그러면 그 기자회견문을 읽고 기자회견문에 대한 저희 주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논박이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을 읽겠습니다. 지역 주민 대다수가 지지하는 성남 1공단 민간 개발을 추진하라. 지난주 12월 29일 30일 전문 여론조사 기관에 의뢰한 조사 결과는 성남 1공단 민간개발 찬성 67%, 공약 변경을 위해 민주노동당, 현 통합진보당입니다. 민주노동당의 사전 동의를 구해야 한다는 의견은 26%에 불과했습니다. 이 개발 사업을 통해 성남 지역사회가 얻는 이익은 첫째, 총 공사비 7,500억의 옥입니다. 7,500억 중 3,500억은 지역 건설업체 몫이며, 둘째, 공사 완료 시 상업시설에 약 7,000명의 일자리가 창출되며, 셋째, 성남 본시가지 개발사업의 촉진제가 되리란 점입니다. 성남시가 추진하려는 성남 1공단 전면 공원화 사업을 반대하는 이유는 첫째, 모라토리움을 선언한 성남시 재정 형편상 최소 5천억 원을 이상을 추진할 여력이 없고, 둘째, 민간 소유지에 2009년 5월 사업자가 부지의 3분의 1을 성남시 공원으로 개발할 걸 약속하여 개발 계획을 승인받은 것을 행정적으로 붙잡고 있는 것은 부당하다는 점 때문입니다. 성남시는 새봄이 오기 전 행정 절차를 마무리하여 4월 총선 전에 공사가 개시되길 희망합니다. 저는 지난 12월 21일 성남 1공단 민간개발을 위해 지난 2010년 6.2 지방선거의 공공정책의 당사자였던 성남시 민주노동당에게 성남 1공단 전면공원화 공약을 변경하여 이를 이재명 성남시장이 제안할 것을 부탁드린 바 있습니다. 이 기자회견을 통해 성남시 통합진보당 동지들에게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성남 1공단 전면공원화 공약을 수정해 줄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올해 경제 전망이 어둡습니다. 민심이 분노하기 전에 성남의 정치권과 성남시 행정부는 민간사업 주체들을 환영하고 대접해서 제2, 제3의 투자자들이 성남 지역에 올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2012년 1월 4일 성남시 중원구 민주통합당 국회의원 예비후보 김재갑. 이상입니다. 이 기자회견문에 대한 질의나 논박을 받겠습니다.
제안 관련해서 뭐 민노당 쪽 어떻게 뭐 접촉이 좀 있었습니까?
이제 체제를 이제 좀 잡아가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 중원구도 보니까 윤원석 민중의 소리 대표가 지역위원장으로 됐고, 또 지난주에 수정구에서 김미희 위원장이 또 출마 기자회견을 해서 또 저희들 저 개인적으로, 저 예비후보 개인적으로 공식적으로 제안하기 좀 어려운 측면이 있더라고요.
아니, 중원구 예비후보 이거는 확정한 쪽이야. 자기 내
그래서 저는 이 성남 1공단 민간개발 추진을 주요 공약으로 가져갈 생각입니다.
그건 알죠.
공약으로 가져갈 생각이고요. 그래서 제가 중원구에서 공천이 확정이 되면 제가 정식으로 성남시 행정부에 이 사안에 대한 업무 협의를, 당정 협의죠.
이거를 일본 다 개정을 해. 근데 얘는 이걸 만든 이게 어려운 사람이 있잖아요. 이 부분에서 여기만
일종의 당정 협의를 시작을 해서 제가 이 성남 민간 개발을 포함한 성남 1공단 개발 사업을 포함한 지역경제 사업은
이게 해석이 안 돼 지금. 이거 이건 안 된다는 얘기.
아주 주요 사업으로, 주요 핵심 공약으로 가져갈 생각입니다. 제가 오늘 그 자료를 못 가져왔는데요. 성남 번시가지 그 지도를 살펴보면 지금은 2공단, 3공단을 제외하고는 전부 소비입니다. 상가나 식당이나 그다음에 모텔이나 그다음에 저희들 상가 전부 다 주택도 다 소비잖아요. 돈을 벌어오는 곳이 성남 내에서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남 바깥의 건설 사업이라든가 그다음에 주로 강남 지역의 이제 빌딩이나 이런 서비스 쪽에 가는, 강남 쪽에 도착하는 사람으로 성남 쪽이 제일 많다고 그래요. 지하철 그 조사에 의하면은. 그러니까 저희 많은 사람들이 강남 쪽에 나가서 돈을 벌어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성남 1공단과 성남 2, 3공단이 과거에 성남 경제에 크게 영향을 많이 기여를 했잖아요. 그래서 성남 1공단 개발 사업을 우리가 계기로 삼아서 성남 2, 3공단의 개발에 통해서 우리 지역사회 내에 그런 소득이 발생할 수 있는, 우리가 돈을 벌을 수 있는, 또 우리 젊은 세대와 우리 나이 든 세대가 함께 일할 수 있는 상당한 소득이 예상이 되는 주요 산업들을, 기업들을 유치해서 장기적으로 포항이나 울산 같은 그런 기업 도시로 성남이 새로운 모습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준비를 이제 시작을 해서 또 다른 외부의 투자자들이 성남 1공단 개발하는 걸 보고, 아, 성남에서 우리가 그런 투자를 할 만하구나 하는 판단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힘들을 잘 모아가지고 성남이 그런 울산이나 포항처럼 완벽한 기업 도시는 아니겠지만 상당한 정도의 그런 내용을 갖는 도시 환경으로 변화시키도록 노력해 볼 생각입니다.
이 후보의 뜻을 이재명 시장에게 전달해 본 적은 없나요?
아직은 못했습니다. 제가 좀 정식 후보가 되면 되는데 제가 보기에 한 달에서 두 달밖에 안 남아서
아니, 정식 후보가 되든 안 되든 간에 민주당의 당원이고 이 국회의원에 나온 예비 후보라면 기본적으로 다이렉트로 이 개발, 민간 개발을 한번 해보라.
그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 거고 반응을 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건 뭐 어려운 일이 아니어서 또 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사실상 전달된 셈이고, 제가 이 공약을 준비해오면서 제가 직접만 못했을 뿐이지 여러 경로를 통해서는 전달했습니다.
공약을 민주노동당, 당시 민주노동당에서 공약을 만들고 그 공약을 이재명 시장이 받아들인 걸로 후보님은 알고 계신 건가요?
예.
이게 공약의 또 공약이지만 계속해서 시의회 본회의에서 한나라당이 어떻게 사유재산에 대해서 공원화를 할 수 있느냐, 말씀하신 대로 돈도 없는데 1대1로 모 시의원하고 1대1로 시장이 이 질의응답을 하면서까지도 이게 장기적으로 하겠다, 이게 민간 이건 무조건 안 하겠다, 이런 의지가 공약뿐만 아니라 여러 차례 그 회견이든 본회의에서 발표된 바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 우리 후보님이 주장하는 거하고 시장이 갖고 있는 생각하고는 정반대다.
예. 예.
그러면 후보님이 이 공천이 돼서 뭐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당정 협의를 하든 안 하든 간에 그거와 상관없이 결정권자인 시장이 안 하면 모든 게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저도 성남시의회 그 회의록을 이렇게 들어가서 쭉 봤어요. 제1공단 관련해서는. 말씀하신 대로 그런 논쟁들이 계속되고, 또 이재명 시장 인터뷰를 보니까, 또 성남시 관계자의 그날 대답에도 보니까 아마 백현동 유원지를 대토해서 거기하고 현재 사업자한테 백현동 유원지 쪽에 부지를 대토시켜서 그래서 여기는 공원을 어떻게든 해야겠다 하는 의지를 계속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남시 이재명 시장의 의지는 분명한데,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그 지도자는 또는 뭐 성남시장이나 국회의원은 자기 의지도 물론 중요하죠. 그러나 못지않게 또 재정 형편이라든가 또 경제 환경이 어떻게 변화해 가는지 또 이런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민간 소유지의 공원화, 이게 민간 소유가 작으면 더 그런데 꽤 큰 곳이잖아요. 그래서 민간 소유지에 대해서 민간 사업자가 반대한데도 불구하고 강제적으로 하는 것은 대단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점에 관해서는 이재명 시장과 전혀 다른 생각입니다. 그러려면은 사업자가 동의할 정도까지의 상당 정도의 이익을 줘야 될 텐데 그 이익을 성남시 의회로부터 성남 지역 주민으로 동의를 받을 수 있겠냐 문제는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 지역사회가 지금 경기가 막 활황이 돼서 전체 경기가 좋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공원이 좀 필요할 때가 있다 이럴 때 있잖아요. 우리가 과거에 뭐 여유가 생기니까 해외여행도 가고 애들 유학도 보낼 때가 있는가 하면 우리가 97년 IMF 위기 때라든가 지금 작년 올해 들어오면서 지금 현재 경제 사정이 안 좋아지고 있잖아요. 지금 뭐 실직자도 늘어나고 있고 어려워져서 이재명 시장의 뜻과 취지는 저의 그 설문지 이야기도 잘 드러난 것 같아요. 지금 같은 어려운 여건에서도 성남 지역 주민들은 여전히 공원화에 대한 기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지역 주민의 의사와 시장의 의지는 인정되지만 그러나 그 추진하는 방식과 현재 여러 가지 경제 형편과 시 재정이 그걸 허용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 시장 입장에서 좀 이렇게 잘 풀어나갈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분당 판결수 이준호인데요.
예.
지금 보시면 4월 총선 전에 공사가 개시되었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표시해놨잖아요.
예, 예.
근데 지금 반대구역이나 중상구역 같은 경우도 일반 분양하는 게 분양이 안 돼가지고 지금 저번에 좀 토론회나 이런 데서 보면 주민들이 와서 엄청나게 통첩하고 있는데 그런 지금 이게 이렇게 되면 공급 부분에서 또 한 6, 700개가 초과로 쏟아져 나오는 건데 지금 분양되고 있는 부분도 안 돼서 힘들어하고 있는데 그런 공급에 대한 부분은 좀 고민이 안 되세요?
예, 예. 예, 예. 예, 그 점에 관해서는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전체 분양경기가 저희들이 할 일, 행정이 할 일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붙잡고 있는 행정을 허가를 풀어주는 것만 저희들이 하는 거죠. 저희 공적 부분이 하는 일은. 그 다음에 민간 부분에서 언제 분양을 하는 것이 좋은지, 또 시설을 어떤 분은 현재 개발 허가가 주거시설 및 상업시설로 되어 있는데 성남 1공단을 아파트형 공장으로 하자는 의견도 있어요. 제가 그 사업자한테 그런 질문도 해본 적이 있어요. 우리가 공원화의 요구 때문에 3분의 1을 기부 체납 받았는데 만약에 아파트형 공장식으로 변경을 한다고 했을 때 우리 성남시가 기부 체납을 포기하고, 즉 우리가 필요한 일자리 있잖아요. 일자리 차원에서 100% 아파트형 공장으로 갈 수는 없냐 하는 질문을 제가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할 일은 인허가에 관계된 행정이 해야 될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지금 대주주가 홍콩 상하이은행입니다. 홍콩 상하이은행이 40% 지분을 가진 대주주인데요. 홍콩 상하이은행에서 자기 자본을 투자를 해서 전적인 자기 책임들이죠. 지금 지역 주민의 그 입주와 분양과 관계된 것 좀 다른 것 같아요. 여기는 사업자가 외부에서 100% 돈을 와서 자기 돈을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분양 시기가 아마 공사가 2년 반인가 걸린 걸로 알고 있는데요. 분양 시기가 앞으로 하게 되면 한 3년 후가 되지 않겠습니까? 2년이나 3년 후가, 입주가 한 2년이나 3년 후인데, 지금 건설업계를 추정하는 분들의 의견으로는 한 2, 3년 후에는 건설 경기가 살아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어서 판단의 몫은 전적으로 그 시행사가 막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